오늘은 서핑하러 가는 날이다. 첫 장거리 주행이라 긴장이 많이 된다. 대구에서 포항까지 한 시간 사십 분을 달려야 한다. 아직까지 날씨가 좋다. 가면서 커다란 저수지도 지나간다. 밤에 낚시하러 와야겠다. 점점 시골길로 들어가네. 포항에 다가가니까 날씨가 흐려지기 시작해. 드디어 서핑샵 근처까지 왔다. 오늘 서핑을 배울 서핑샵 도착. 가게 앞에도 예쁜 스쿠터가 하나 있다.
여기 밑에 도와주시면 안류를 알려드릴 거예요.
네.
이 안류는 여기가 바다고 여기가 모래로 가정했을 때 먼 바다 쪽으로 밀어내는 이 넓은 우리가 엎드릴 부분을 top이라고 해요.
샵에서는 간단하게 이론 교육을
뒤집어서 보시면 바닥 bottom, 여기 상어 지느러미처럼 생긴 게 있죠. 네. 이게 핀이 안에 끈이 있거든요. 이 끈을 leash cord라고 하는데 저희가 발목에 부착을 할 거예요.
네.
나뿐만 아니라 leash cord 반경에 다른 사람들이 다 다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보드는 항상 케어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나머지는 밑에서 지금 코치님이 지상 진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바로 환복하고 바로 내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론이 끝나고 옷 갈아입으러 가자. 네.
준비 다 되셨나요?
네. 선크림만 바르고 내려가면 된다.
다녀오세요.
바다로 출발.
챙겨가야 되고 챙겨오는 거는 그 leash 안전줄
간단하게 챙겨갈 것들을 설명해 주신다.
음.
챙겨가셔야 돼서 나중에 영상 나오면은 저희도 구경.
강사님이 고프로 보고 관심을 가지셔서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유튜브 하고 있어서,
나중에 유튜브 채널 구경
아, 진짜요?
네, 나중에 올라갈 것 같아요.
오시라고 홍보했다.
네.
네.
구경 갈게요.
궁금하니까. 오시는 분들 중에서 그냥 셀카 찍고 노시는 분들이 많지 고프로 이렇게 장비 챙겨 오시는 분 처음 봐요, 저는.
아,
일단은 짐은 저기 위에다가 올려놓으시고 보드는
짐은 저기 테이블에 두고 보드 가지러 나는 흰색 보드를 골랐다.
지금 강습 진행 중인데 저기 옆에 보드 붙여가지고
먼저 강습하는 중이라 나도 얼른 가서 배워야지.
상체 근데 이게 그 밑에 부분 보시는데 머리만 밑에 안 보고 앞에
서핑의 기본적인 세 가지 동작이 있어요.
서핑 기본 동작을 교육받고 있다.
첫 번째로는 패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푸시, 마지막 세 번째로는 take-off가 있어요.
보고 여기까지.
그 세 가지 동작이 완성이 돼야지 저희가 라이딩을 할 수 있거든요.
얼른 빨리 들어가고 싶다.
자, 첫 번째 동작 패들.
강사님이 자세를 먼저 보여주시고
패들 하실 때 상체를 푸시라고 하면 양손을 쭉 당겨요.
이제 물에 들어가서는 그래서 먼 바다라고 생각하고 손도는 옆에 잡아서 좀 더 수월하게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Take-off를 당겨올 건데 당겨와서 자세로 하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일어나요. 좀 많이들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시선을 계속 보드를 봐요.
시선이 아래를 보면 엎어진다고 하신다.
보드를 보게 되면은 꼬꾸라. 시선은 무조건 멀리, 멀리. 패들 상체 들고, 네, 좋습니다.
이번엔 내가 직접 해본다.
시선은 멀리, 푸시. 양손을, 네. 오, 자, up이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은 다리를 당겨 올 건데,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그대로 일어날게요. 네. 어, 잘하시는데요.
이따가 보면 알겠지만 땅 위에서만
어. 경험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laughs> 자세가 되게 좋은. 어, 요 연결 부위가 복숭아 쪽으로 오게 쳐주시면 돼요.
리시코드만 달고 이제 바다로.
그리고 뒷발이
음, 왼발.
나는 뒷발이 왼발이 코피 스타일.
왼발. 네. 아, 잠시만요. 들어가시기 전에 사진 한번 찍고 들어가세요.
강습 받기 전에 사진도 네. 찍어주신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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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들어가자마자 파도에 보드 패대기 당했다.
하고 들어오죠.
파도를 넘겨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법을 가르쳐주신다.
들어오면 키를 눌러서 노즈 부분을 띄워요.
음,
저희 코치님 지금 밀어주고 계신 저분한테 가시면은 밀어드릴 거예요. 강습.
음,
네. 파이팅!
네,
안쪽에 계신 강사님 올 때까지 보자.
강습 들으셨죠?
네네,
그 구령이 제가 패드 하다가 푸시 그 다음에 up 이렇게 있거든요.
네,
잘 안 들리는데 그래도 한번 최대한 그냥 뭔가 소리 들리면 다음 동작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up해서 일어나 일어나지면은 막 다른 곳 보거나 뭐 하지 말고 그냥 멀리 보시면은 쭉 갈 거예요.
친절하신 강사님.
알겠죠?
음, 네.
자,
첫 라이딩.
해보고
오, 생각보다 빠른데?
주고 갈게요.
일어설 때 쭉 가는 느낌이 너무 좋다. <laughs> 아, 근데 너무 못하네. 쉬지 않고 계속 도전.
계속 이게 푸, 푸시까진 괜찮은데 서면서 자꾸 넘어지네. 물 많이 먹어서 배 한 개도 안 고프다.
다 잘하고 계세요. 다 잘하고 계신데 일어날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일어나는 일어나려면 푸시.
한 번 더 수업을 해주신다.
자, 정면. 그리고 일어날 때 보드 보지 말고 계속 앞에 봐주세요.
자꾸 넘어진 이유가 뭘까 생각했는데 땅바닥을 자꾸 보는 것 같아. 계속 도전. 실패하면 뭐 될 때까지 땡겨야지. 계속 넘어진다. 흐린 포항 날씨. 이번엔 뭐 바로 넘어졌다. 아, 그 잘 탄 기 찍혔어야 됐는데. 아, 씨. 열심히 놀고 정리. 너무 놀았는갑다. 입술이 시퍼렇네. 아, 귀에 물. 오, 사람이 하늘을 날고 있잖아. 오, 여기도 하늘을 날고 있잖아. 라이더분도 지나가시네. 포항은 뭐 쟁이들의 도시인가? 모래를 씻는 중이야. 옷도 갈아입었으니 커피 한잔 해볼까? 아니, 서핑샵에 기타가 있잖아. 처음 해봤는데 좀 힘들긴 한데 재밌는 것 같아요.
매력 있죠.
네.
편할 거예요.
바이크로 오기 솔직히 조금 빡세긴 해.
차 엄청 편하겠죠. 네. 오백 씨씨니까 뭐 그나마 괜찮지.
다음엔 차 타고 오겠습니다.
엄두가 안 나 뭔가.
카페도 같이 하시는 서핑샵이에요. 요런 아기자기한 나무 나무 느낌? 맨 왼쪽에 나무 보드가 제일 예쁜 것 같아. 기타가 있는데 또 안 칠 수가 없지. <clears throat> 아, 아, 아.
부탁해. 나의 사랑을 기대해줘. 많이 힘겹던 나의 지난 추억 버리고 다시 찾아온 해변에서 비키니를 입은 그녀를 만나고 나의 인생이 달라졌어. 한여름의 선셋.
석양빛이 황홀한 도시의 거리, 뜨거운 태양을 검게 그린 그녀를 사귀고 싶어. 긴 머리에
여수밤 바다고 나발이고 해 떨어지게 복귀하자. 재밌었다 포항. 안녕. 다시 또 한 시간 사십 분가량 달려 집을 가야 돼. 이번 포항바리는 오고 갈 때 이런 숲길이나 논밭이 펼쳐진 시골길, 요런 이쁜 길들이 너무 많아서 좋았다. 가는 길에 주유도 해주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처음 해본 서핑도 대만족. 너무 재밌었다. 아마 빠른 시일 내에 또 하러 올 것 같다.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